여러분 안녕! 옆집에서 협찬을 또 받았습니다. 바로 바로 이시가리라는 생선입니다. 이 생선을 그냥 얼려 놓을 거면은 다음날에 미역국에 넣어서 먹어도 되는데, 저는 이 생선으로 가지고 회를 한번 떠보려고 합니다. 사실은 처음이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 회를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너무 징그럽다. 일단 이 생선이 지금 껍질도 다 발려져 있고 하니까 그냥 여기다 바로 넣고, 사시미의 기본 칼을 갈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하느냐? 일단은 음, 어, 징그러. 반으로 자른다. 오, 여러분 뼈 잘리는 소리가 들려요. 어, 안 잘리는데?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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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이렇게 한 다음에 여러분 괜찮아요. 저는 처음이라서 그런 거예요. 일단 이렇게 자른 다음에 계속 가운데를 해볼게요. 그러고 이 살 부분을, 어머, 피야! 너무 징그러. 이렇게 해서 제가 일단 인터넷으로 검색해봤을 때는 이렇게 분해를 하라고 그랬거든요. 오, 좋아요, 좋아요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
앞집 아줌마 모셔올까?
지금 총체적 난국이 왔어. 근데 아니 아니 지금 뭔지 알 것 같아.
모셔올까?
일단 여기가 뼈랑 살이 있는데 살 부분만 일단. 오, 좋아요, 좋아요. 횟집처럼 살 부분만 이렇게 도려내봤어요. 일단 짜란! 횟감 한 개 나왔고, 오, 이시가리는 저는 일단 살 부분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해서 살인 부분을 여기다 둘게요. 좋아요. 살. 얘네도 다 살인데 아까 아주머니 말씀으로 의하면 이 지느러미도 다 먹을 수 있다고 했어요. 지느러미, 지느러미도 다 씹어 먹는 거라 그랬어. 일단은 이, 음, 일단은 이 정도만 해서 예쁜 그릇에 소주 한 반잔이랑 먹을 수 있는 횟감처럼 예쁘게 어, 회를 떠볼게요. 잘 모르겠어요. 일단 제가 알기로 회는 이렇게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이렇게 옆으로 해서 그러면 이렇게 하고 그 와사비와 간장! 저희 집에 제가 알기론 일본산 간장이 있었어요. 지금 일본 거 먹으면 안 되지만 있는 와사비가 이거밖에 없어서 일단 이걸 쓰도록 할게요. 이거는 이렇게 해서 카메라 좀 가까이 해줬어. 간장을 조금 이 정도만 뿌리면 되겠죠? 와사비가 위주니까. 자, 여러분, 모양은 이렇지만 생선은 원래 맛있기 때문에 맛있을 거예요. 자, 그러면 맛있게 드세요! 안녕!